안녕하세요, 냄새입니다. 최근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님들이 아시는 참교육 영상이 없습니다. 즉, 냄새가 욕 배틀을 하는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, 솔직히 말해서 발로한테 파트너가 되고 싶었습니다. 발로한테 파트너는 유저들로 하여금 모범이 되는 영상을 업로드해야 되고, 당르한 개도 게임 도중 시비가 걸린다고 해서, 욕 배틀 한다는 것이 정당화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에 최근에 좀 살이면서 참교육도 안 하고, 욕 배틀도 안 했는데, 쓰읍... 그냥 씨발 발로한트 파트너 안 하겠습니다. 그냥 평생 파트너 포기하고 제 좋대로 맞도록 제 마음대로 참격하고 다닌답니다. 그냥 평생 발로한트계 신이 되고자 합니다. 그냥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. 저는 매일 밤8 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 오늘 잘 생겼습니다. 놀라지 마요. 깔끔하게 개코 한명 컷. 두명 컷. 었는데야 이거 브림 마이너스 -60이다 얘들아 이거 줄 아니야 어허 야, 여태다 상대 레이나 궁 쓰는 거 아니야 이 라운드에 한놈만 잡으면은 궁 쓰는데 저거 약간 이번 게임은 상대 레이나 냄새 레이나 누가 더 캐리하냐 싸움게겠구만안 되지 이 새끼야 얘들아 들어가자 제탈명 없어 뭐야 이 새끼는 또아갑비 개 새끼야! 나 범인 찾았어 우리 팀 제트가 범인이었어 뭐하는 새끼야 방금 제트 아니 방금 제트 에임 본 사람 야 너무한거 아님? 아이 벌레들 데리고 또 어떻게 게임을 이길까나 앞날이 깜깜하다 깜깜해 아, 아, 아 뭐하냐고 우리 팀 적당히 못해 아니 에이 가자 키키키키 키 씨발 레인하년 왜지랄이야 아나 진짜 존나 말리네 어... 아니 아왜 뭐 하는 거야? 아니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 그냥 안전하게 총으로 죽이면 안 되나? 게임 지고 있는데 왜 예능 찍냐고왜홈는집해가지고 네. 시간방 하냐고 개새끼야 난 이겨야 된다고 아니 여러분들 방금 이겨서 망정이지 그거 위험한 거였어 방금 아니 우리 페이드 유튜버이 왜 질겜방냐고 씹세야 만약에 졌으면 어쩔 뻔 봤냐 아. 진입을 쳐라면 니가 눈총을 쳐박아야지 내가 눈총 살 돈이 없었어요 있는데 안쓴게 아니라 아니 눈총 쓰고 싶어도 눈총이 없는데 어떡해요 Z040 개새끼야 아왜지이야아나 진짜 승질날라 그러네 눈총 살 돈이 없다고요 엔트리 아나 국대로 와서 왜지이야아좋됐다 진짜 오랜만에 또 참교육감 나왔다 네, 최근 영상에 참교육하는 영상 많이 없잖아요 왜안오는지 네, 음... 아세요? 저발로한트 파트너 유튜버 되려고요 그래서 요즘에 참교육 안 하고 좀 착한 마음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는데 씨발발로한트 파트너 파트 못해 먹겠다. 아니, 발로한테 파트너 유튜버 되려면은 제가 평소에 써서는 그 참교육 같은 거 하면 안 된대요. 유저들로 하여금 모범이 되는 행동은 해야 된대요. 그래서 참교육 좀안한 건데, 씨발 사람들 날 가만두질 않잖아! 영킬 5데스 받고, 씨발, 그게 할 말이냐, 제트 개병신아? 눈총 갖고 싶으면 개새끼야, 라운드를 좀 따든가, 이 씨발, 빵킬 새끼야. 와, 존나 못내 제트 개병신 새끼가, 진짜. 이 인생 개박살난 것도 내가 눈총 안 사가지고 망한 거라고 하지 그러냐, 이개병 아, 제트 개병신 새끼. 스타크래프트 벌처닮은 새끼, 씨발. 생긴 것도 변함없이 못생긴 새끼. 태어났을 때도 못생겼는데 지금도 못생겼어, 병신놈의 새끼. 마치 우리 집 냉장고에 1년 동안 방치해 있는 냉동 분만두 같은 새끼. 대함없는 새끼. 변함없이 못생긴 새끼. 제나이 제트 시드박녀나 말해봐, 이 개새끼야. 까지말 해주니까 지가 맞는 줄 알아? 개병신 새끼가 씨발로그 내가 티 해줄 때마다 니가 라운드좀 따주던가 병신 제트야 라운드 다털려가지고씨발로만 눈총 살 돈이 안 나와서 눈총 안산 건데 왜 이거 가지 개지랄이야 씨도박년아 방아리 닫고 해 제트 알았지? 오케이 아 아제총 먹게 해주세요야 눈총 가스게 들어가 제트 씨발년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병신 새끼 씨 오케이 내가 시티 볼게 됐다 패이위다 그렇지 바이퍼 상대 화내서 미안하고 우리 게임 해보자. 상대 레이나 나보다 못해. 우리 제트가 개병신 마냥 상대 레이나한테 계속 킬 갖다 맞춰서 그렇지. 제 나보다 못해. 제트야 일선 서라. 눈총 샀다. 들어오면 바로 가르칠게. 들어. 드로... 아 죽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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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브림송 공격기 뭔데? 얘 방불이야? 물론 지금 방송 안 하고 있긴 하지만. 아 방에서. 아, 아, 이 뭐야 바이퍼야 너무 무딘냐야그래 <Mechanics> 어. 그거 내가 밖 내가 다 해야지만 열심히 해, 제트 발요 처음부터 잘했으면 좋았잖아. 오케 아, 왔어요, 이퍼님 페이드 uh, 아. 빨리, <기� famoso> 어. 빨리 류 아. 아. 어. 형들. 아 was. Sometimes I 천 a s 천 o m e t i 미지 s 자 우리, 우리, 우리 쪽 s 훨씬 유리해요 기억자 봐줘 기억자 라스트 기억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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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m e t i m e s I w 이 s s o m e t i m e 이 I was. Sometimes I was. Sometimes I was. s 들 씨발, 이걸 왜 줘야 되는데! 네! 네! 아 존나 억울하네 씨발 진짜 아 진짜 팀 때문에 진거 아니에요 이거는? 내가 뭔 잘못을 했을까요? 아 이놈의 쓰레기 같은 게임은 담배를 끓으려고 해도 끓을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매판 담배 존나 마려워요 술도 많이 안 먹고요 커피도 잘안 마셔요 근데 알로하트를 하면서 담배를 존나 피게 됐어요 스트레스 개같이 받으니까 저는 게임할 때 가장 화나는 게 나는 잘했는데 게임을 진게 존나 화나요 내가 못해서 게임을 지면 인정하겠거든요? 근데 내가 못해서 진게 아니라 팀 때문에 돈이 없어서 진 거는 존나 빡쳐요 진짜로 아, 치마 왜 줘야 되는데 내가? 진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골드 구간에서 내아군의 냄새가 있다. 근데 아군의 냄새가 있는 상태에서 그 게임을 졌다? 그러면 그네 명은 싹다개 병. 캐... 근데 오면은 또왜 탈출했냐? 아 근데 이 정도면 발로언트에서 내 계정에 락 걸은 거 아니에요? 일부러 매판 병신들만 매칭되게 이거 설정해 둔거 아니냐고? 이럴 수가 있냐고? 나이스 컷. 아 드디어 이기네 어서옵쇼이라샤임마스 스파스 다시 박아 점프 피킹, 와이드 피킹, 점프 피킹, 와이드 피킹, 와이드 피킹! 와이드 피키. 그렇지. 와 상대 K1은 접어라 진짜. 넌 그냥 에 p 페스 게임을 하지 마라. 센시지야너 하지 마라. 하지마 에임 이따구로 쏠거면은 그냥 저 새끼들 상대팀 쓰고 있는 마우스 그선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네 상대가 안되잖아 상대가 상대팀 브림스톤 세이지 케이 우리팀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다 싸가지 없는 새끼들 우리팀이었으면 존나 화났을때 인자 안되겠다 불꽃 오케이 잘 쏘네 가라다가 왜 그러냐 냄새야 나이스 규지 잘 먹다 갑니다 점수 야미 뭐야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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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